어제 단행된 검사장 인사는 제가 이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
이렇게 보여주는 게 그게 인사협의가 아니거든요. 법에 말한 인사협의랑은 실질적으로 논의를 하라는 얘기고, 그런 상황입니다.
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.
먼저 팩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우리 추 장관께서 취임하시고 취임 인사를 제가 갔었고요. 1월 초에 아마 취임식 하신 날인 것 같은데 인사를 갖고, 그리고 인사 마치고 이제 대검 제 사무실로 돌아왔더니 바로 전화를 주셔가지고 검사장 인사안을 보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건 뭐 전례도 없고 법무부 검찰국이 인사부서입니다. 그리고 인사권자는 대통령이시지만 대통령께서 그 많은 공무원들을 일일이 아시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밑에서 안을 짜서 올리면 대통령께서 조금 수정하거나 재가를 하시는 건데, 종전에는 법무부 검찰국에서 안을 만들어서 이번에 몇 기까지 승진하고 뭐 배치는 뭐 수도권과 지방 배치는 어떻게 한다 하고 안을 만들어 가지고 오면, 제가 또 대검의 그 간부들하고 뭐 대검 차장하고 협의를 하든지 이렇게 해서 막 과거에는 총장이 법무부에 들어간 전례는 전혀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인사가 곧 임박했다는 암시가 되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제 다른 장소에서 만났고 뭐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저보고 초안을 짜라 그래서 제가 아니 장관님, 어디 검찰국에서 뭐 기본 안이라도 좀 해서 주셔야 제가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랬더니 그 본인은 제청권자고 인사권자가 대통령이시기 때문에 그 아마 인사안이 청와대에 있을 겁니다. 청와대 연락해서 받아보시고 거기 의견 달아서 보내주세요 이러더라고요. 청와대에서는 펄쩍 뛰죠. 터무니없는 일이라고. 그러고 나서 다음날 저보고 오전에 법무부로 들어오라는 겁니다. 근데 인사안은 다 짜져 있고 그런 식으로 인사하는 법이 없습니다. 뭐 이렇게 인사안 이렇게 보여주는 게 그게 인사협의가 아니거든요. 법에 말한 인사협의랑은 실질적으로 논의를 하라는 얘기고 그런 상황입니다.
어제 단행된 검사장 인사는 제가 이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. 인사에 대해서 제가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